공동체가 함께 만들어가는 유치원, 학교자치의 시작. 원장 공모제. 원장 공모제가 궁금해요. 원장 공모제란 유치원 교육공동체가 참여하여 공모 절차를 통해 원장을 심사 추천하며 교육청 심사와 교육부의 임용 제청으로 최종 임용하는 제도를 말합니다. 원장 공모제의 대상은 어떻게 되나요? 원장 선생님의 정년퇴임, 임기 만료, 의원 면직, 전보 등 결원이 발생한 공립유치원이 대상이 됩니다. 원장 공모제 유치원 선정 절차가 궁금해요. 학부모와 교직원의 의견을 수렴하고 의견 수렴 결과를 바탕으로 유치원 운영위원회 심의를 받아 지정 신청을 합니다. 교육청에서는 원장 결원 유치원 수의 3분의 1에서 3분의 2 범위 내에서 원장 공모제 실시 유치원을 지정합니다. 원장 공모에 누가 지원할 수 있나요? 원장 자격증을 소지하고 경기도에 근무하는 교육공무원이라면 지원할 수 있습니다. 공모원장 선발은 어떻게 이루어지나요? 유치원 심사와 교육지원청 심사를 통해 선발합니다. 유치원에서는 유치원 공모원장 심사위원회를 구성하고 서류 심사와 심층 면접, 유치원 경영계획 설명회를 통해 상대수를 교육지원청에 추천합니다. 교육지원청에서는 공모원장 심사위원회를 구성하여 추천 후보에 대한 2차 심사를 실시합니다. 교육감은 1차 유치원 심사 결과 50%, 2차 교육지원청 심사 50%를 반영하여 최종 1명을 선정하고 교육부 장관에게 임용 제청을 추천합니다. 원장 공모제의 장점을 어떻게 정의할 수 있을까요? 첫째, 원장 공모제는 민주적이다. 학교 자치와 학교 민주주의 실현을 위해 심사 과정에서 전체 교직원과 학부모의 의견을 듣습니다. 둘째, 원장 공모제는 모두의 참여다. 유치원 경영계획 설명회 심사에 직접 참여할 수 없는 학부모는 모바일로 심사에 참여가 가능합니다. 셋째, 원장 공모제는 공정이다. 교육지원청 심사 시 해당 유치원 관계자와 교원단체, 지역인사 등 참관 범위를 확대하여 심사의 공정성을 강화합니다. 원장 공모제의 유치원 이야기. 우리가 직접 뽑은 원장 선생님에 대해 이야기해주세요.
저희 유치원은 2019학년도부터 공모원장 선생님이 근무하고 계십니다. 교직원과 학부모 대표들이 심사위원이 되어 유치원을 어떻게 경영할 것인지에 대한 평가를 실시하여 공모원장으로 선택하였기에 교직원과 학부모 모두가 만족하고 유아가 행복한 민주적인 유치원 문화가 잘 조성되고 있습니다.
올해 처음으로 저희 유치원에 저랑 같이 근무하게 되신 분들이 계시는데요. 그분들이 얘기하시는 가장 저희 유치원의 큰 장점은 사람을 귀하게 여겨주는 거라고 말씀을 하세요. 그래서 원장 선생님, 원감 선생님께서 저희를 정말 100% 믿어주신다는 생각을 늘 하게 되고요. 100% 믿어주시기 때문에 저희가 하고 싶은 그 모든 것을 할 수 있는 곳입니다.
항상 청렴을 기본 원칙으로 생각하시고 행동을 하시며 직원들은 평등하게 차별 없이 대해주시고 작은 문제라도 소통을 통해서 민주적으로 해결해 주시고 있습니다.
이런 학부모 입장에서는 이렇게 믿고 맡길 수 있는 유치원이 있다는 게, 그리고 개인적으로는 새 아이를 믿고 맡길 수 있다는 게 너무나 행운이고 감사했어요. <laughs>
경기도교육청은 원장 공모제를 통해 교육공동체가 함께 참여하는 민주적 유치원, 존중과 신뢰가 있는 유치원, 믿고 맡길 수 있는 안전한 유치원을 만들어 나가겠습니다.